우리나라 여성 평균 수명이 처음으로 구십 세를 돌파했습니다. 남성 수명도 급증해 팔십육 점 삼 세에 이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수명 자체는 늘었지만 건강 수명은 줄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건강수명은 육십오 점 팔 세로 질병관리청이 공개한 이천이십 년 건강수명인 칠십 점 구 년보다는 오 년 이상 감소했습니다. 누구나 오래 살고 싶지만 중요한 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아닐까요? 오늘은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고쳐야 할 생활습관에 대해 헬프티비가 알려드립니다. 딱 한 가지만 고쳐도 심장과 뇌 수명이 늘어난다고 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앉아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몸을 일으켜주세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건강 수명이 줄어드니까요. 우리의 일상을 돌이켜보면 잠을 자는 시간 외에 대부분 앉아서 생활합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앉아있는 좌식 생활 습관은 혈관을 압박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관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미국 미주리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 시간을 앉아있으면 그 이후부터 하체 혈관 기능이 떨어지고 세 시간 후부터 상체 혈관 기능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중 중성지방 수치도 높아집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가장 긴 집단은 가장 짧은 집단보다 중성지방 수치가 약 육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높았는데요. 혈중에 중성지방이 많아지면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기 쉽죠. 뿐만 아닙니다. 앉아있는 습관은 당뇨병도 불러옵니다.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대 연구 결과 신체 활동을 적게 하면 당뇨병 발병 위험이 무려 여덟 배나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이 습관 모두 눈치채셨죠? 맞습니다. 바로 좌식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성균관대 스포츠과학과 연구팀에서 한 집단은 앉아있도록 하고 다른 집단은 제자리 걸음을 걷게 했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일주일 후 제자리 걸음을 한 집단의 혈관 이완 능력이 향상됐습니다. 이와 같이 앉아있지 않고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서서 일하기, 꾸준한 스트레칭과 걷기, 산책 등의 운동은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좌식 생활 습관만 고쳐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사실, 오늘부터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몸을 일으켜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수명이 늘어납니다. 오늘의 헬프티비 어떠셨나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건강을 켜다 헬프티비, 다음에 또 만나요.